유튜브 라면 꼰대에서 등장했던 골뱅이 통조림 활용 레시피. 매운 볶음면 플러스 콘치즈 조합으로 매운맛 땡기는 날 만들어봤어요. 골뱅이 통조림 캔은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서 준비합니다. 먼저 면을 삶을 건데요. 끓는 물에 중면을 넣고 삼 분 정도 삶아줍니다. 익힘 정도는 절반만 익혀주세요. 삶은 면은 찬물에 씻어 전분기를 제거해줍니다. 달군 팬에 식용유를 약간 두르고 기름에 골뱅이를 넣고 최대한 수분을 날리고 부드러운 식감이 나게 볶아줍니다. 다진 마늘, 다진 파를 넣고 볶아주다가 송송 썬 청양고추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어줍니다. 불닭소스로 맵기를 조절해줍니다. 미리 절반 정도 삶은 면을 넣어주고 양념이 잘 배이게 볶아줍니다. 이때 간을 보시고 불닭소스를 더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매운 골뱅이 볶음면 완성되었어요. 식용유를 바른 그릇을 준비하고 분량의 모짜렐라치즈, 캔 옥수수, 체다 슬라이스 치즈를 넣어줍니다. 전자레인지에서 일 분 삼십 초 돌려줍니다. 넓은 접시에 양배추 채를 깔아준 다음 그 위에 매운 골뱅이 볶음면을 올려줍니다. 골뱅이면 위에 볶은 참깨를 톡톡 뿌려주고 제가 좋아하는 파채도 곁들여 주었어요. 전자레인지에 녹인 콘치즈를 골뱅이면 위에 끼얹어줍니다. 다진 파슬리 가루를 치즈 위에 뿌려주고 저희 집 베란다 텃밭에서 딴 바질잎으로 장식했어요. 골뱅이 불닭 콘치즈 완성입니다.